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채널 트래블입니다. 자, 오늘 나와본 곳은 대전에 있는 뜨신물 포인트. 자, 갑천 하수종말 처리장 그 포인트 말고요. 불무교라고 또 뜨신물 포인트가 있어요. 자, 그쪽에서 일단 잉어 포인트를 제가 지난 편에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잉어를 잡고 계신 분을 발견을 해갖고요. 제가 후다닥 달려가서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요. 자, 일단 클리어오는 폼이요. 자, 보시다시피 바늘털이나 이런 거 심하지 않고요. 그냥 물결만 파동만 잔잔하면서 끌려오는 폼이 어느 띵가 좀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좀 이상하죠. 자, 일단 잉어가 슬슬슬 오고 있습니다. 근데 바늘털이가 없어요. 그냥 끌려옵니다. 메가리 없이. 이게 무슨 일일까요? 자, 일단 그래서 자세히 보기 위해서 잉어 쪽으로 카메라를 좀 이동해 봅니다. 자, 발버둥을 치고 있는데요. 이상합니다. 그죠? 몸통에 바늘이 껴 있어요. 미끼질을 하시다가 뭐 잘못해갖고 잡아챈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자, 물속에 들어가 봅니다. 자, 입으로 문 게 아니죠. 입으로 문 게 아닙니다. 입에 바늘이 없어요. 그리고 나서 살짝 들어 올려 봅니다. 바늘이 여기 껴 있어요. 근데 바늘이 여기 껴 있는 걸 보니까 여러분들 보시기 어때요? 굉장히 큰 잉어가 삼키기에는 좀 어딘가 어색하죠? 그리고 미끼도 없어요. 이거는 작정하고 처음부터 훌치기를 시도했던 그런 뭐 낚시가 아닌가 싶습니다. 잡다가 몸에 걸리는 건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처음부터 작정하고 훌치기 하는 건 글쎄요, 물고기도 고통을 느끼는 생명체인데 좀 그렇지 않나 싶은 그런 의견입니다.